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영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화면은 영종도에 위치한 하늘도시 신도시입니다. 분양을 마쳤고요. 지금 여러 각도로 찍은 건데 한 군데 아파트가 아니고요. 여러 군데 아파트입니다. 이름도 물론 다 다르고요. 제가 이번에는 그냥 이런 아파트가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냥 찍었고요. 나중에는 구분해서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그러면 구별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럼 재밌게 보시고요. 문의 있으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은 예쁜 바다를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길 보여드릴게요.
그 길로 쭉 이어진 둘레길이고요.
여기는 영종도에서 둘레길이나 마찬가지겠죠?
조금 더 가면 바다가 보입니다. 오늘은 바다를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산책로 길인데 너무 예뻐서.
그럼 계속 보세요.